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 2월 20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16장 8절과 34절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16장 8절과 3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감사하라입니다. 감사하라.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 이번 명절을 지내면서도 우리에게 정말 가족을 주신 것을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허락하신 것에 감사했습니다. 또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즐기고 먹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가 회개했었을 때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자들은 당연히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감사하는 자들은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감사하라 라고 말을 했지만 회개하라가 먼저 앞서야 되겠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자들은 감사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았던 것이죠. 오늘 이 본문뿐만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감사와 관련된 말씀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 일부분 중에 감사의 구절을 같이 나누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7편 17절을 보았더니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시편 9편 1절에서 2절을 보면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시편 100편 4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7편 21절에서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마지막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구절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는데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말이죠. 하나님께 늘 구하고 달라고 하는 기도가 많지만 사실은 오늘 이 본문, 이 말씀처럼 빌립보서 4장 6절 7절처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구해 주실 것을, 이미 하나님이 고쳐 주실 것을, 이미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고쳐주실 것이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것이니 감사합니다. 이미 해결받은 줄 믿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문제들이 해결되어서 감사헌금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해결해 주실 것이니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감사헌금 올려드리고 기도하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지나온 뒤안길을 살펴보면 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 앞에 감사를 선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6년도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겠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를 하되 우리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사 기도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늘 입에서 감사가 흘러넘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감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고쳐주실 줄 믿고 죄를 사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함으로 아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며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